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년 6월 10일 토요일입니다. 네, 6월 두 번째 주 주간 투자 전략, 첫 번째 코너 시황 관련된 얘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한 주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이런 좀 강한 시장, 지난주에 저희 첫 번째 포인트가 그거였죠. 강시고 <laughs> 이름이 세장이, 강세장입니다. 라는 분위기로 시장을 이끌고 관련된 내용들 많이 말씀드리고 그와 관련돼서 일단 좀 챙겨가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어떻게 또 대응을 잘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생각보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매매도 많이 하고 분봉 매매 아니면 또 종목들 눌림목 대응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신없이 지냈던 한 주였고 성과도 좀 괜찮았고 그래서 나름 해피한 한 주였습니다만 이런 분위기를 그대로 같이 누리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또 지금 종목 관련된 얘기는 또 두 번째 시간에 마음껏 또 드리겠지만 이게 결국엔 그거 같습니다. 장이 펼쳐질 때 아직 시장에선 긴가민가 할 때 먼저 선점해서 종목들을 끌어내고 수익률 끌어내고 나중에 그들이 참여하게 되면 네, 어서 오세요. 그리고 저희는 약간 또 빠져보고 <laughs> 하는 게 좋은 미덕이 아닌가 싶은데 좀 얄밉긴 하겠지만 그게 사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주식시장은 조금 더 민첩하게 움직이고 시장 분위기 누구보다 빨리 캐치하고 거기에 참여하고 챙기고 정리하고 이런 거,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고 있는데 그런 쪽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흐름은 그래도 여전히 사람들 무슨 표현이 약세장은 아닙니다. 이런 애매모호한 거 가지고 말장난 하실 게 아니라 지금은 가야죠. 붙어봐야 될 것 같고 종목 챙겨가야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시장이 보여주는 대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 들고 있습니다. 네. 일단 지금 시장 관련돼서 여러 가지 점검을 먼저 해보게 되면 일단 미국 시장부터 잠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미국 시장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지금 미국 시장 어제는 좀 되게 애매하고 재미없고 이상하게 끝났죠. 하지만 미국 시장에서 얘기하는 건 나스닥 7주 연속 상승세. 이게 뭘 얘기를 할까? 테슬라는 11일 연속. 참 그렇습니다. 한번 또 그전에는 엔비디아 가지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지금은 엔비디아는 중요한 지지권은 지지하고 돌아갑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엔비디아 저희가 매매할 때 3일선 얘기했었죠. 잘 지킵니다. 근데 이제 테슬라는 폭발하고 있네요. 이런 상황 쪽에서 뭘 사진 잘 보시게 되면은 이게 외교부장하고 머스크랑 만났네요. 근데 조금 top tier, one tier가 아니라는 얘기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여기서 중국에서 나와서 나온 결과면 거의 호재만 만발입니다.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요. 근데 주가는 단기적으로 이격이 확 벌어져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지금 잘 보시게 되면 나스닥 7주 연속 강세, S&P 사상 최고치 잠깐 아니, 사상 연중 최고치 살짝 찍고 내려오고 이런 분위기. 왜 미국 시장이 이렇게 좋을까? 경기 침체 다가오고 힘들다고 하는데 이거는 암시해주는 바가 크겠죠. 다시 한번 미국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자면 일단은 지금 금리의 흐름들과 그리고 또 경기 관련된 얘기, 경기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코노미스트들은 난리죠. 지금 금리 그렇게 올려놓고 부동산 박살난다, 상업용 부동산 엉망이다, 지금 나오고 있는 지표들 보니까 다 경기 침체 폭락을 가리킨다라고 하는데, 지금 드는 생각, 지금 이렇게 쭉 보면서 나온 거는 지금이 경기 침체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경기가 안 좋은 거를 지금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 쪽에서 최악의 부분만 어느 정도 좀 확인되게 되면 바로 시장은 반등을 준비하지 않, 시장은 이를 좀 겪어내려고 할 준비를 하지 않나라는 생각 쪽에서 경기를 가지고 너무 한쪽 방향으로만 부진하게 생각할 건 아니다라는 생각은 들고 있고요. 또 금리 쪽은 그렇죠. 조금 이따가도 금리 관련된 얘기를 여기서 보게 되면 시장의 반응이 그거 같습니다. 이번에도 보니까 CME 페드와치 쪽에서는 금리 인상 캠페인, <laughs> 네, 완전히 이거를 약간 AI로 돌렸나 봐요. <laughs> 예. 75% 예상하고 있다. 그래서 거의 <clears throat> 금리는 다 왔고 멈췄고 거기서 이제 앞으로 인하할 거고 이 과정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흐름들을 시장이 약간 먼저 땡겨 생각하고 이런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먼저 설레발이다 아니면 또 6월 달에는 좀 중단하지만 7월 달에는 바로 올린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7월 달이 바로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죠. 왜냐면은 <clears throat> 지금 분위기는 여름 때 CPI는 많이 떨어질 거거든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하우징 쪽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빠르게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반영한 CPI는 아마 7, 8월 달에 제가 보기에는 3%대 들어갈 것 같습니다. 3.x 프로대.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clears throat> CPI 구성 항목 쪽에서 나왔던 부분들이 바로 영향을 주고, 그러면 아직 코어 같은 경우는 바로 영향을 줄 수가 있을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식료품이나 에너지를 제외했기 때문에 지금은 근원 물가지수가 잘 안 빠진다고 하다가 빠르게 하락하게 되면 금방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확인됐다라는 쪽에서 아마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은 여름 때 지나서 가을 때는 거의 3.x대로 고착이 되는 과정이고, 또 거기다가 기저효과라는 게 있죠. 작년에 이렇게 올랐으니까 올해는 그 YOY 기준의 상승률로 보게 되면은 이제 약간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들이겠죠. 그래서 아마 빠르게 4에서 3%대로 내려가는 CPI를 보면서 <clears throat> 연준이 무슨 생각을 할까라고 하게 되면 거의 금리는 다 왔지 않았을까라고 시장 참여자도 그렇고 지금 똑똑한 트레이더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을 계속 확인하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게다가 또 지금 관련된 쪽에서는 지금 시장이 또 그러다 보니까 미국 시장에서는 BOA, S&P 지수가 내년에 5천까지, 야, 지금 4,300에서 그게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한 10%. 그러면 20%면은 한 17%, 18% 더 오른다는 얘기겠죠, 지수가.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은 미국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저점, 쭉 밀렸다가 저점에서 플러스 20% 상승하게 되면 기술적인 강세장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번에 S&P 500이 딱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미국은 지금 강세장이다. 공식 인정이 돼버린 상황입니다. 인정이 됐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강세장이죠. <laughs> 네, 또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것도 지금 시장 분위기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보니까 또 계속 또 AI 관련주 쪽으로 얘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AI 쪽에서 보니까 지금 전자상거래 쪽도 이베이, 쇼피파이 이런 쪽을 같이 꼽고, 그러니까 이거는 <clears throat> 당연히 들어가 있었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자상거래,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하는 쇼핑 플랫폼 이런 쪽들, 우리나라로 보게 되면 11번가 쿠팡 이런 것들인데, 이게 당연히 AI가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현상이겠죠. 근데 그러니까 사람들의 소비와 사람들의 심리를 가장 정확하게 잘 파악하고 그거에 대해서 연관 검색어 아니면은 추천 물품 딱 보여주기 좋은 거예요, 아닙니까? 그래서 검색 결과 좁히고 효율성과 전환율 뭐 이런 상황들은 앞으로 AI가 가장 또 두드러지게 보여줄 수 있는 건데, 제가 보기엔 이것도 저희가 AI 의료 쪽 막 제가 찾기 전에 쇼핑 쪽도 생각을 해봤지만 저희 관련주가 별로 없어요. 저희는요. 그렇다고 한국이 쇼핑과 관련된 또 주도 소비에 주도되는 또 내수에 따라서 어떤 큰 변화를 가져가는 쪽은 모멘텀이 약하기 때문에 가장 또 AI가 침투해서 효율적인 성과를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종목적으로는 아니구나 생각이 들었는데, 미국은 할 만한 거 많죠. 뭐 쇼피파이부터 뭐 이런 여러 회사들 쇼핑 도우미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은 당연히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번에 또 나왔던 뉴스 중에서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라는 뉴스가 또 하나 나왔습니다. GM이 테슬라 포드 충전 네트워크 기술을 공동 사용합니다. 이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예. 테슬라랑 포드랑 하려고요? 그럼 GM은 야 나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러면 테슬라가 이렇게 나왔던 거의 핵심은 제가 보기에는 미국 정부가 <laughs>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같은 <clears throat> 효율을 위해서는, 그리고 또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한 친환경차를 판매량을 늘려가기 위해서는 지금 가장 시급한 게 전기차 잘 팔리려고 하는데 그러면 충전소가 없으면 되겠느냐? 충전소인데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또 충전소가 확보가 되고 거기다가 그 중에 테슬라가 슈퍼차저를 통해서 딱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야, 너 혼자 한 60% 비중 갖고 이거 다 하지 말고 좀 애들하고 나눠라. 정부가 이렇게 딱 얘기를 하겠죠. 테슬라 처음에 반발하겠죠. 하겠죠. 아니 이거 왜 내 건데? 그리고 거기다가 아니 이거 왜 내가 내 돈 들여서 설치한 건데? 그러면 정부가 과연 그게 네 돈일까? 그러고 있고, 거기다가 조금 더 확대되기 시작하죠. 뭐 지방정부나 보조금 혜택을 조금 더 늘려서 어떻게 좀 테슬라에 대한 확고한 모델을 지휘를 해주겠다라고 하다 보니까 테슬라가 약간 손을 더 펼친 것 같고, 그래 일로 와 하고 너희도 우리 아메리카 회사들이니까 이렇게 나오기 시작한 것 같고, 그런 쪽에서 이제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도요타의 캠리죠. 캠리보다 모델 3인가요? 이게 더 싸지게 됐습니다. 이런 현상까지 벌어지는 거는 미국 정부가 상당히 많은 노력을 좀 부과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일본 차도 이럴 기회를 통해서 일본차 제끼자, 한국 현대차 이것도 못 들어오게 하자. 일부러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 IRA 법안을 통해서 이거 장벽을 약간 만들어 놓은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 현대, 그동안 우리 미국이 거의 아시아 차들의 텃밭이었고 폭스바겐과 같은 독일 차들의 텃밭이었는데 이거 딱 장벽을 쳐서 우리 회사들부터 살리기자라고 하는 아메리칸 퍼스트, 이거는 여기서 작동하는 거죠. 이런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건 그렇다 생각을 들고 있고, 그래서 또 이렇게 되면은 저희는 똑같죠. 지금 2027년까지 6천만 대 전기차 판매를 예상한다 라고 하게 되면 이걸 보고 저희는 아, 최소 6천만 대가 충전소가 필요하겠구나. 근데 충전소가 한 개, 한 대당 한 개 정도 최소 그래야 되겠죠. 0.7개 이상 뭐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이상은 돼야 아, 이제 좀 충전할 만하네 얘기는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충전소는 무지지어야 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템버거는 잘 갈 겁니다. <laughs> 네, 템버거 중에 시그넷이죠. 예, 이건 잘 갈 거로 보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지금 또 아까 뭐 쇼핑 소비자 참여 뭐 플랫폼 브레이즈? 네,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넘어가고요. 또 보니까 어도비, 이거는 오르는 이유가 AI랑 접목해서 같이 이끌어내는 또 하나의 소프트웨어 기업이다. 근데 이것도 어도비도 잘 보시게 되면 저희가 알고 있는 PDF부터 약간 파일들을 AI가 만약에 생성형 AI 뭐 챗GPT가 만들어서 결과를 내게 되면 이거 봤는데 다 PDF로 받을 수밖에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야 권리가 딱 보호되고 된다고, 그걸 또 임의로 수정을 못한다라고 하다 보니까 PDF의 활용성이 높아진다. 게다가 또 AI가 직접적으로 소프트웨어 쪽에 가세가 되는 하나의 회사다라는 쪽에서 또 주가도 올랐습니다. 또 하나의 제가 보기에는 팔란티어 그리고 또 어도비 같은 경우도 같이 포함시켜 놓고 브로드컴, 예, 써볼게요. 브로드컴 그리고 팔란티어, 지금 대표적인 또 AI와 관련된 미국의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어도비도 포함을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서 이런 또 구분들 AI가 하는, 그래서 이것도 혹시나 만약에 미국에 관련돼서 지금 소프트웨어 회사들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신다라고 하게 되면 두시고 앞으로의 변화들은 계속 챙겨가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결론은 미국 시장 살짝 지금 이슈와 함께 정리를 해봤는데요. 뭐 좋다, 나쁘지 않다 한 쪽이고, 나스닥 패턴 한번 볼까요? 지금 <clears throat> 3일선 따라 계속 움직입니다. 이럴 때 같은 경우 한번 출렁임이 나왔지만 밑에 지금 또 13일선 따라 올라가게 되면 거의 13,000대 지지할 걸로 보이고 들어오는 자리고, 주봉으로 봐도 거의 뭐 이제 앞에 거 딱 직전 고점 때 이제 막 돌파하려고 시도를 하죠. 그러니까 추세는 먼저 돌았고 거기다 나오는 변화 보시면 될 것 같고, 월봉상으로는 거의 이때가 저점이었네요. 지나고 나게 되면요. <laughs> 거의 이 상황에서 55개월 선을 완벽하게 지지한 나스닥 시장, 이게 턴하는 과정. 그러면 아주 큰 변화만 없다 그러면 충격받고 이 V자로 갈 수도 있는 상황들이겠죠. 이게 워낙 약세장이 길었고 힘들었다고 얘기합니다. 미국 시장에서 1940년대 이후부터 가장 길고 혹독하고 험난했던 약세장이라고 합니다. 역사적으로요.
그러면은 저희가 거의 100년 만에 찾아온, 아니, 80년 만에 찾아온 약세장이었습니다. 미국 시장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참 작년에 엄청나게 고생 많이 하신 겁니다. 그런 데서 그래도 80년 만에 찾아온 약세장에서 저희가 그래도 지금 생각하면 그러네요. 그럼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잘 견뎌왔고 또 대처해왔고 그래도 잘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부터는 그 고생을 그대로 챙겨가야 되겠죠. 이게 제가 할 일이고 여러분들과 함께 가야 될 길이고 그렇습니다. 그런 쪽으로 일단 보셨으면 좋겠고 이제 그럼 중간중간에 걸리는 게 되게 많겠죠. 또 지금 13,000 당장은 500, 700 이런 자리부터 그거 넘어가게 되면 또 <clears throat> 흐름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그렇습니다. 이제 꾸준하게 경로대로 가던 게 그게 이탈을 했을 뿐 여전히 우상향으로 가는 패턴들은 맞다라고 했었을 때 이게 미국 시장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죠. 망하지만 않는다면 이런 전제하에 미국이 망하면은 이제 그러면은 생각하고 싶지도 않겠죠. 일단은요. 여러 가지 국제관계상 이런 쪽으로 바라보고 있고 또 S&P 500도 같이 추세 좀 level up을 하나씩 하나씩 해가고 있다는 것들은 좀 느리죠. <clears throat> 느린데 지금 분위기는 또 직전 고점을 살짝 앞두고 4300선 안착이냐 아니냐 이런 거 가지고 또 움직임이 나오는데 안착하게 되면은 그 다음은 또 박스권의 돌파가 이루어진 자리인데 거의 지금 S&P 500 보고 있으면 그래요. 예, 약간 이런 패턴이죠. 수렴형 삼각수렴형 패턴에서 안착 위쪽으로 자리 잡는다. 그러면 또 탄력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런 쪽도 눈길이 갑니다. 이런 거 한번 또 체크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 보니까 상해종합지수가 지금 되게 애매한, 네. 지금 자세히, 이때는 되게 저도 놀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기 저렇게 되면 어떡하냐. V자, 그러니까 쌍고가거든요. 이러고 빠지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미국 시장이 강하다고 하더라도 중국이 저러고 있으면 제가, 이거 괜찮을까라고 생각했던 이런 부담감들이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중국에 대한 부담감은 중국은 딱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시진핑 3기는 그냥 아무것도 생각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경제 이런 것도 그냥 됐고, 우리가 언제 황제가 저 밑에 경제를 일일이 다 챙겼어 라고 하는 약간 명분이나 자기 어떤 1인 독재식의 어떤 이걸 저 강조시키기 위해서 아직 좀 경제에 대한 관념들을 좀 모르는 게 아닐까라고 하는 이상한 생각들만 들어갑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해서 대응하는 게 나오기가 되게 힘든 상황들이거든요. 이 정도로 좀 어렵다. 그러니까 중국의 과거 동향을 보게 되면 그래도 반은 최소한 50% 이상은 자본주의 쪽에 대한 물이 드러나는데 경기가 힘들고 경기가 부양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게 되는데 반대로 부동산은 압박을 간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된 상황 쪽에서 그냥 손 놓고 있는다. 이건 되게 이해가 안 갔거든요. 근데 이런 게 지금 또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시진핑이니까 가능하다. 또 3기니까 가능하다. 이제는 다 내 건데 뭐 이라고 하다 보니까 큰 중국을 좌지우지하는데 굳이 어떤 이성적으로 판단할 부분보다 그냥 나는 황제야 라고 생각하는 이런 입장에서 변화가 나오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모르겠습니다. 잘 아시겠죠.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지표적으로 그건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점 한번, 그러니까 쌍고가 나오고 지금 밀리는데 여기가 보게 되면 55일선이 있고 200일선이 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이런 때는 보면은 55일선이 있고 200일선이 있습니다. 200일선과 55일선. 참고로 200일선도 저는 이제 지수상에서는 같이 봅니다. 근데 종목적으로는 그렇게 잘, 이렇게 중요한 선이라고 생각은 안 됩니다. 지수는 의미가 있는 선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가 지수로 설정해서 지수 쪽에는 한번 넣어보세요. 그리고 그냥 꾸준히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게 민감하게 닿는 자리, 이런 쪽에서 안 빠진다 그러면 한번 툭 하고 랠리가 나오죠. 근데 지금도 지지하려고 무지 노력했는데 갭으로 떨어뜨려 버렸습니다. 이거 좀 의미가 있거든요. 갭으로 떨어뜨렸다 그러면 지금은 반대로 무지 노력하다가 쌍고가 만들고 다시 훅 빠졌는데 그러면 다시 돌리려고 무지 노력합니다. 지금 패턴 보면은 근데 지금 나 여기 저항이야 라고 하는 13,200선이 3250 정도 되겠죠. 이 정도가 저항이라고 무지 얘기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쪽에서 또 빠지지도 않아요. 밀리면 다 계속 돌아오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한 저항은 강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이거 빠졌던 거에 대한 돌림이 나온다 그러면 갭 하락은 갭 상승으로 돌려주는 게 가장 깔끔하고 시장에 변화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다음 주에 나올지 이것 좀 체크해야 될 것 같고, 중국 쪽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에 아예 그냥 대놓고 그러더라고요. 어디더라? 저 블룸버그였나? 어디선 아예 다음 주 중국 금리 인하 얘기 나오. 예, 금리, 예, 본격적인 아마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건 아직 제가 확인해야 될 것 같지만, 아예 중국에서 대놓고 금리 인하를 통해서 경기 부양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에서 경기 부양책은 첫 번째 부동산 관련된 맞춤형 얘기 나오는데 이거 갖고 안 되겠다. 이거 좀 더 끌어올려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자동차 쪽에서는 벌써 친환경차 쪽에서 지원책들을 마련하면서 그거 가지고 지금 테슬라가 움직이는 또 하나의 반응 조건이죠. 그래서 또 리튬 가격들 다 움직이는 조건들이고, 제가 보기에는 2차전지가 움직이는데 중국의 자동차 정책들이 또다시 선회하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직접적인 리튬 원자재 가격들을 또다시 자극시켰기 때문에요. 근데 근데 중국산을 저희가 안 쓸 텐데, 하지만 요건 또 봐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예금 금리를 인하시켰습니다. 참 이게 또 자본주의 논리랑 안 맞는다는 게, 예금 금리만 갖고 끌어내려요. 그럼 인민은행 저런 거는, 예, 완전히 그냥 그렇죠. 관치금융의 대명, 네, 그렇습니다. 저기는 어떻게 수익이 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뭐 예금 금리를 끌어내립니다.